아버지는 낙타를 탔고 나는 자동차를 타지. 아들은 비행기를 탄다네. 아들의 손자는 아마 낙타를 다시 타야 할 것이야. 손님이 찾아오지 않는 집에는 천사도 찾아오지 않는다. 바람은 배가 원하는 대로 불지 않습니다. 모든 아름다움에는 결점이 있습니다. 풍부한 것은 모두 지루하다. 바보는 70가지 실수를 용서하고 과학자는 한 번도 실수하지 않습니다. 기쁨의 날은 짧다. 그들의 비밀을 알고 싶다면 자녀에게 물어보십시오. 선을 바라는 자는 선을 행하는 자와 같으니라. 사과는 배고픈 사람의 배를 채울 수 없습니다. 북처럼 목소리는 크지만 속은 비어 있다. 관객들에게 전쟁은 얼마나 쉬운 일인가. 황소가 쓰러지면 많은 칼이 그 위에 솟아오른다. 늑대를 두려워하는 자는 양을 낳지 않는다. 결점 없는 친구를 찾는 사람은 혼자 남는다. 청년을 보내어 시집가지 말고 노인을 보내어 나귀를 사게 하라. 낮은 벽은 누구나 올라갈 수 있다. 배고프고 춥고 겁에 질려 잠을 자지 마십시오. 자신이 따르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막지 마십시오. 낙타를 인도하는 자를 숨기지 말라. 고아에게 우는 법을 가르치지 마라. 보잘것없는 사람은 악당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거지가 세계의 절반을 소유한다. 한 손가락으로 얼굴을 가릴 수 없다. 당나귀는 술탄의 보물을 실어도 당나귀로 남는다. 마늘을 먹지 않는 사람에게서 마늘 냄새가 나지 않는다. 약자를 이기는 것은 패배와 같다. 수치심은 산보다 길다. 상실은 지략을 가르친다. 마음은 머리보다 먼저 본다.